네. 자, 여러분들 이번에는요, 어, 구의 부피. 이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게 지금 <clears throat> 여기 지금 구가 이렇게 있어요. 구죠. 우리가 공이라고 부르는데, 에, 이 구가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원기둥과 그 안에 원뿔이, 예, 직원뿔이 이렇게 내접이 되어 있어요. 요거 이제 요거는 원기둥이고요. 네, 원기둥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이제 요게 요게 이제 원뿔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구의 부피를 원기둥과 원뿔을 이용해서 어떻게 구하는지 잠깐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지금 보시다시피 반지름이 똑같이 R인, 자, 이렇게 구하고요. 그 다음에 원기둥이 있어요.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은, 자, 이 똑같은 높이, 요 똑같은 높이 H 되는 지점에서 이걸 잘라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음, 단면이 생기겠죠. 자, 여기 이렇게 원에 단면이 이렇게 생겨요. 그리고 이쪽에서는 어떤 단면이 생기냐면, 자, 직원뿔 부분을 제외시켜야 돼요. 어, 직원뿔 부분을 제외시키면은 이런 도너츠 모양의, 도너츠 모양의 가운데가 구멍이 뚫린 이런 단면이 생기겠죠. 그렇죠? 네. 자, 구의 단면과 원기둥에서 원뿔을 제거한 부분의 단면, 이 단면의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지금 보시면, 네, 여러분 반지름이 R이 되기 때문에, 네, 높이가 H죠. 어, 그러면, 네, 지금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높이가, 자, 제가 좀 조금 어려운데, 네, 자 볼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 네, 자, 여기서부터, 네, 제가 좀 실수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요 길이가, 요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얼마인지를 잠깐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구의 중심에서부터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여기가 구의 반지름이 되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똑같이 구의 반지름이에요. 그리고 여기 높이가 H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가 직각 삼각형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하면 요 길이가 네, 루트 r의 제곱 마이너스 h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단면, 이 원의 단면의 넓이는 파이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루트 r의 제곱 마이너스 h 제곱의 제곱이 되겠죠. 루트를 제곱하면 루트가 사라지고 r의 제곱 마이너스 h의 제곱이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쪽에 있는 이 도너츠 모양, 가운데 구멍이 뚫린 요 단면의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자, 먼저 바깥쪽 원의 넓이는 당연히 파이 r의 제곱이 됩니다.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요 안에 있는, 안쪽에 있는 원의 넓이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안쪽에 있는 원의 넓이는 어떻게 계산이 되냐면, 자, 볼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은 요렇게 연결한 다음에 요렇게 한번 연결해 볼게요. 그러면 이 안쪽에 있는 원의 반지름은 바로 요 길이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제가 x라고 할게요. 근데 여기도 x가 되죠. 여기는 h가 됩니다. 근데 보시면은 이 구의, 아, 이 원기둥의 높이도 역시 반지름 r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직각삼각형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래서 요 이등변, 요 직각삼각형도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요 x가 어떻게 될까요? h하고 똑같겠죠. 그래서 이 안에 있는 이 조그마한 원의 반지름은 h가 됩니다. 그래서 이 원의 넓이는 얼마가 되냐면 파이 h의 제곱이 돼요. 그러면 한번 빼볼게요. 자, 이것이 바로 오른쪽에 있는 이 단면의 넓이가 됩니다. 자, 비교를 해보니까 이 두 개의 값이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 구의 단면의 넓이와 이쪽의 단면의 넓이가 똑같으니까 자르면 자를 때마다 단면이 똑같아요. 결국 어떻게 될까요? 이쪽의 부피와 이쪽의 부피는 그래서 같다는 겁니다. 단면을 다 더하면 부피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이쪽의 부피는 이 구의 반이니까 반구죠. 반구. 어, 반구의 부피는, 자, 반구의 부피는 결국 이쪽에 원기둥에서 원뿔을 뺀 부피가 되는 거고요. 자, 구의 부피는 바로 반구의 두 배가 되니까 이 값에다가 이를 곱해주면 되죠. 자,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알의 제곱 h가 됩니다. 그렇죠? 네. 그런데 h가 r이니까, 네, h가 r이니까 이제 나중에 이 h가 r까지 가는 거죠. 이렇게 r까지 갑니다. 그래서 h를 r로 바꿀게요. 자, 그래서 높이가 r 빼기 원뿔의 부피도 삼분의 일 파이 r의 제곱 h인데 역시 이 원뿔의 높이도 r이 되죠. 그래서 r을 씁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파이 r의 세제곱 빼기 삼분의 일 파이 r의 네, 세제곱이 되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네, 삼분의 사 파이 r의 세제곱이라는 이런 구의 부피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 신기하죠? 구와 원기둥과 원뿔을 가지고 이들의 부피의 관계를 서로 관계를 알아봤어요. 근데 이거는 우리가 현대에 와서 발견한 것이 아니라 이미 고대 그리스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구해놨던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류가 정말 대단한 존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굉장히 큰 힘이 됩니다. 많이 성원해 주시기 바랍니다.